빨래 지금 넣으시는 거예요?
예.
뜨거운 여름에 가슴을 딱 적셔줄 트로트 가수 있다면 누굴 좋아하세요?
이창원.
누구요?
이창원이.
이찬원?
예.
와, 이찬원 어디가 이렇게 좋으세요?
뭐든지 다 귀엽고 전부 노래도 잘하고 마음에 쏙쏙 들고 잘하고 해서.
어, 언제부터 이렇게 마음에 드셨어요?
이창원이 미스터트롯 할 때부터 그렇게 귀엽고 잘하더라고요. 노래를.
어, 또 다른 매력이 있을까요?
착하고 너무 잘 도와줘. 독거노인들 있는 사람들 잘 도와주더라고.
아,
반찬도 해서 주고 그런 걸 텔레비에서 봤어요.
어, 평상이 너무 좋아.
이거 몇 년 됐어요? 10년도 넘었어요.
낮에만, 아침에만 시원하게 앉아서 저녁에는 모기 때문에 못 있고.
요즘 많이 더우시죠, 아버지?
말도 못해요.
그럼요. 말도 못하게 덥지 뭐.
37도까지 올라가는데.
일 못해요, 낮에는. 걱정은 날씨가 뭐 해가지고 농사를 다 베렸어요. 다 탔어. 참 깨고 들 깨고 뭐 고치고 뭐.
가수도 아니야, 가수.
가수?
어.
좋아하죠. 이찬원.
이찬원 어디가 이렇게 좋으세요?
예? 노래 잘하잖아요.
생각나는 노래 있으세요? 이찬원 하면? 어?
그 슬픈 노래 있었는데 왜 갑자기 할랑게 모르겠네.
시절인연?
아니요. 그거 뭐지? 신토배기, 진토배기. 진또배기가 잘하잖아, 이창원이. 진또배기 얼마나 잘 꺾어요. 창원 씨 활동 잘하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예, 찬원 씨, 노래 잘 듣고 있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시고, 화이팅!